안녕하세요, 국장님. 와!
카노.
축하드립니다.
일단 인증샷 찍고. 제가 좋아하는 민호님과 지민님. 민호님은 맑은 청년이다. 한번 인사 한번 해봐요.
안녕하세요, 김민호입니다.
소리가 착하잖아.
안녕하세요, 박지민입니다.
늘 웃잖아. 두 분을 보면 늘 이렇게 마음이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요.
아,
아, 내가 MC가 아니지. 진행들 하세요. 네.
일단 저희가 온 여기가 어디죠, 국장님?
이 동네의 갤러리를 많이 입점을 시키고 문화예술 활동을 하고 있는 아터테인이라는 곳입니다.
지금 오후 3시에 출근도 안 하시고 여기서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아예 갔다 왔는데 전시 중입니다.
아,
개인전으로서는 세 번째인데 2011년도에 해피스카이전 그리고 2016년도에 텍스토그램 전시를 했고요. 그의 후속 작업으로 이번에 또 진행을 하게 됐는데 이번 전시의 제목은 동주 2021입니다.
네. 아, 윤동주 시인에 대한 어떤 작품을 재해석하는 그런 공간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동주가 한글로 시를 쓴 걸 고집을 했고 조선어로 시를 쓴다는 이유로 후쿠오카 형무소에 갇혀서 해방 6개월 전에 숨을 거뒀거든요. 그러니까 아나운서는 우리가 놓칠 수 없는 시인이죠.
네. 아,
저는 강재형 국장님이 오히려 생각이 나네요. 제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우리말을 제일 사랑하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우리 후배님들이 저를 괜히 이렇게 막 띄워주시는 건데 국장은 직급이고 직책일 뿐.
아, 여기 작가님이라고 할까요?
아니, 선배 아티스트시고.
아리스토. 윤동주 시인과 관련된 작품을 전시한다고 해서 뭐 원본을 뭐 재해석한 글이나 뭐 문자거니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왔는데 그림이 정말 많고 마치 그냥 옷이 약간 나염된 것 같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네네. 네, 맞는데? 어허. 우리 지민님이 문화예술 프로그램 MC 하시면 딱 맞아요.
네. 어머 어머 어머.
방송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소리를 들으면 그분의 기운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 텍스트, 문자에도 기운이 있을 것이다.
아,
훈민정음 서문 있잖아요. 나라 말쌈이 등기게 달아 물자보다 서로
그쵸.
음,
사마띠 아니어서 이게 108자예요. 그런데 똑같은 의미의 한문이 있잖아요. 그게 54자인데 이 글자들을 다 합쳤을 때 나오는 이미지가 뭔가 다르지 않을까 해서 했던 게 훈민정음 시리즈였어요.
음, 아, 아,
텍스토그램이라고 말을 붙인 건 텍스트를 도형으로 만든다. 그래서 나자를 다 찍어요. 사진으로. 그거를 겹쳐 적당한 농도를 유지를 해주고 그거를 다 합한 이미지가 추상 이미지가 되는 거예요.
아, 음,
이것도 마찬가지 작업을 했습니다.
아,
어, 아,
제가 회화를 하는 게 아니라 사진 작업의 결과예요.
아, 아,
이게 사진이에요?
제 뒤에 있는 거 이거는 동주의 쉽게 쓰여진 시.
노란과 파랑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작가가 부여한 거죠. 당시에 동주가 이 시를 썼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희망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결이 별에는 밤인데
오. 아, 이게 그러면 점자인가요?
점자입니다.
아,
제가 점자는 시각장애인들께서 촉감으로 느끼는 문자잖아요.
음,
우리는 아, 이건 점자구나 보면 알지만 읽을 줄 몰라. 읽을 수 없지만 볼 수 없다. 시각장애인들, 비시각장애인들 볼 수 있지만 읽을 수 없다.
음,
하는 전제로 작품을 만들었어요. 그게 점자 이미지입니다.
네. 아, 확실히 그 어두운 밤에 별처럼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예. 내가 이거 뉴스안하니 보니까 7, 8분, 길어봐야 10분 좀 넘던데 이거 2시간짜리를 만들려고 그러시나?
맞아요, 맞아요.
아, 아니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laughs>
백남준 씨를 비롯한 여러분이 말씀하셨는데 나는 거짓은 얘기하지 않는다. 사기를 친다. 폼나게 얘기하면 이게 creating 하는 거죠. 네.
그렇죠.
고급 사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고사고사.
맞죠. 정말 윤동주 시인이 하늘에서 이걸 보신다면 너무 감사하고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언젠가 동주 형 있는 곳으로 가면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좀 동주 형이 그러겠지. 저 형 좋았어.
아,
자화상이라는 작품인데 원고지에 낱낱을 다 땄어요. 그거를 이제 겹친 작업이거든요. 근데 저거는 겹쳐놓으니까 뭐가 보여요?
두 사람.
날개가 있는 새 같기도 하고요.
오, 앞에서 본 분들은 문자라고 생각을 하고 나로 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나.
오!
자화상에 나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오나. 10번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200자가 넘는 글자들인데 나가 두드러져 보인다는 건 영혼이 서리는 것 같은 거야, 영혼이. 그래서 제가 저 작품을 생각 처음 했을 때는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죽었잖아요. 원고지 틀 속에 갇힌 나. 자화상.
근데 저게 의도하지 않았는데 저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와, 저는 솔직히 작품보다 해석이 너무 멋들어지는, 포장을 너무 잘하셨네요.
아니,
고급 사기가 딱 맞는 표현인 거예요.
그렇지. 고금사기.
뭐 저희가 강 작가님의 어떤 전시를 축하하기 위해 온 것도 있지만 전시회에 저희의 지분도 있습니다.
강 작가.
이게 무슨 말이냐?
저희도 사실 전시에 참여했죠. 작가 이름도 엄연히 걸려야 맞고.
<laughs> 이겁니다,
와!
이거 예상했어요?
이거.
이렇게 나올 거라고?
사실 그 김민호아나운서 브이로그에도 잠깐 등장합니다.
맞아요.
그런데 국장님이 갑자기 저희 자리에 총총총총 걸어오시더니 윤동주 시인의 서시를 조금 원고지에 그대로 필사해달라. 와, 근데 저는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 내 글씨라고는 찾아볼 <laughs> 수가 없네.
왜 27명이냐면 동주가 29에 죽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동주 형이 제일 진하게 바탕에 깔리고, 그리고 저 작가 빼면 27명이잖아요.
예.
아나운서들은 말과 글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잖아요. 그래서 시인이나 아나운서나 저는 넓은 의미에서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춘 아나운서들과 함께하면 더더욱이 동주 형의 느낌이 살지 않을까.
그리고 어쨌든 이런 좋은 전시회 일이라도 들어갔다는 게 너무 영광이에요.
뉴스안하니 정말 재밌는데 폭망할지도 모르겠다. 재밌게 편집해줘.
가장 애착 있는 거 있으세요?
어느 거 사야 나중에 값이 오를 것 같아요? 이거. 가끔 취흥이 돋으면 막 뭘 써요. 그냥 이런 종이에다 쓰기는 좀 밋밋한 것 같아서 햇반이 이렇게 포장이 있더라고요. 그게 이거야, 이제.
우와. 아, 이게 작품으로 탄생을 했군요.
<laughs> 아니, 작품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서시를 여기는 이제 긁어 내려갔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미대 교수 하는 분이 이 전시에 도움을 줬던 분의 이름을 쓰세요.
네. 네.
뒤에다. 그 뒤를 딱 돌렸다, 이렇게. 우리 큐레이터가 소름 그러는 거야.
아!
강하늘 씨가 영화 동주의 동주 역을 맡았다면서
맞네, 맞네, 맞네.
그러니까요.
한 점밖에 없는데, 그래서 제가 액자 넘길 때 뒤도 볼 수 있게 투명 액자로 만들었어요.
어머, 너무.
이게 PPL 아니고요.
PPL이고. <laughs>
내 돈 내산. 여기 등장했던 사람 가운데 낮에 가장 많은 곳이고, 아이, 굳이 정신 연령은 한 80세쯤 되는 것 같고요.
워낙 젊게 사시니까 친구처럼 살잖아요, 저희랑 또.
<laughs> 생체 연령은 50대, 개념 연령은 30대인 것 같아요.
아.
2년 전에 이제 저희 다 같이 술을 마셨는데 그 야자 게임을 했어요. 그 이휘준이 제일 어려가지고 재영아 잔 들어라 이랬던 게 <laughs> 그걸 다 받아주실 만큼 너무 마음이 열려 있으시고
희준 씨 화장실 나 따로 간 거 모르죠? 뭘 해야지 라고 해서 되는 경우가 사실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하다 보니 되는 거고 그냥 편하게 살아.
아, 사라고요?
살면 고맙다.
좀 전시 보러 오시라고 마지막 홍보 메시지 한번 하시죠.
뭐 닷새 정도? 아니, 홍보, 제가 텍스토그램의 창시자로서 당대 이런 작품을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
와.
홍보 안 하신다면서? <laughs> 홍보 아니야.
아니, 전 사실을 얘기한 거야.
이런 6월 22일까지고요.
아. 얼마 안 남았어요.
이런 작품 어디에서도 보기 힘듭니다.
아마 뉴스안하니를 보고 오셨다고 하면 혹시 좀 작가 할인 되나요?
<laughs> 입장료 같은 거 혹시 있나요?
없어요.
아, 오후에는 거의 상주에 계시잖아요.
업로드된 그 주에 제가 새벽 일을 해요.
아, 딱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전에 조근하고 나오면 여기 있을 겁니다.
네.
네.
강재형 작가님의 작품도 보시고 강 작가님과 소소하게 대화도 한번 나눠보시는 아주 뜻깊은 전시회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출연해주신 우리 강재형 작가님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